자, dear reader. 자, 뭐예요? 독자들에게 이거죠. 자, 그 다음에 appreciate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알지? 여기서는 여기서는 감사하다라는 뜻이야. 감사하다. 알지? 근데 뭐 위에다 적을까요? 뭐 이해하다라는 뜻도 있고 감상하다 뭐 이런 뜻도 있어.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게 적절히 하면 돼요. 자, 근데 이게 뜻이 여러 가지인 거는 뭐로도 나올까요? 한번 우리 친구들이 문제 문제를 낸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게 단어 문제를 낸다면 이렇게 뜻이 여러 가지는 뭐를 낼까? 응? 영영풀이. 알겠어요? 영영풀이로 낼 수 있다고. 알겠죠? 자, support는 뭐 지원, 지지 뭐 이런 거죠. 도움. 자, 그러면 해석도. 자, 우리는 항상 여러분의 지지를 지지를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available은 이용 가능한 이런 뜻이죠. 자, through 뭐뭐를 통해고 앱이죠, 앱. 어플리케이션 알겠죠? 자, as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자, 우리 서비스는 현재 앱을 통해 이용 가능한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자, 스위치는 뭐 바꾸다 이런 거죠? 온라인 멤버십. 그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까요? 자, there has never been a better time. 더 좋은 시간은 없었다. 더 좋은 시간은 없다. There is there라니까. 자, 어떤 시간이에요? To switch to an online membership of Tour Tide Magazine. 자, 요, 이 잡지에, Tour Tide 잡지에 온라인 멤버십으로 바꿀.
됐죠? 자, 요 to부정사는 요 time 꾸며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내용은 뭐예요? 그러면 의미가. 자, 봐봐. 우리 반에서 채빈이보다 더 착한 애는 없다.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의미적으로 채빈이가 제일 착하다 이런 표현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자, 온라인 멤버십으로 바꿀 더 좋은 때는 없다 이거잖아. 그러면 지금이 뭐라는 거야? 온라인 멤버로 바꿀 최고의 때다 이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왜 쓴 거예요? 왜 쓴 거예요? 이걸 목적.
온라인
온라인으로 바꿔라 지금 이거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실제 모의고사 풀 때 여기까지 읽고 푸는 거야. 뒤에 읽는 게 아니라. 그죠? 자, 그 다음. 자, current도 현재. discount 알죠? 할인. current는 현재. 아까 recent랑 비슷한 거예요, 여기선. 자, subscription이 뭐예요? 구독. 알죠? print는 인쇄물 구독. 알죠? 지금 요 잡지는 뭐도 있어요? 책으로도 있는 거고. 지금 이번에 뭐 연 거야?
온라인.
온라인. 그지? 그러니까 온라인 구독해달라 이거죠. 자, access 또 나왔네요. 접근하다. 자, 그러면 해석 적어볼까요? 현재 인쇄물 구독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현재 인쇄물 구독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가격으로 너는 온라인에 직역을 할게요. 일 년을 접근할 수 있다. 됐죠? 자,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뭐야? 일 년치를 볼 수 있다 이거죠? 어디를 통해서는? 온라인을 통해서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슈 뜻 알아요? 이슈? 여기서 이슈가 뭘까요? 자, 우리 책 같은 거 보면은 몇 판 몇 쇄 이런 거 있죠? 오케이? 어, 거기서 호야, 호. 새로운 호. 그러니까 몇 호 잡지에서, 알겠죠? 그러니까 이슈가 그리고 발행하다라는 뜻도 있고 문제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로는 그러니까 여기서 새로운 호야, 새로운 호. 알죠? 됐어요?
그 다음에 자, 이거 via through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Via. 그럼 through니까 뭐예요, 뜻이? 뭐뭐를 통해. 알겠죠? 그러면 해석을 적어볼까요? 자, get new issues and daily web pieces at tourtide dot com. 자, 요 tourtide 닷 컴에서 신간과 신간호와 일일 웹 기사를 받아라, 얻어라. 일일 웹 기사를 얻어라. 자, 이 tourtide 닷 컴에서 신간호와 일일 웹 기사를 얻어라. 자, read or listen to Tour Tide Magazine via the app. 앱을 통해 Tour Tide 매거진에 읽고 들어라. 읽거나 들어라. And get our members only newsletter. 그리고 회원 전용 뉴스레터를 받아라. 됐어요? 자, 이거는 병렬이죠, 병렬. 명령문. 동사 일, 동사 이, and 동사 삼. 그렇죠? 병렬. 다 명령문으로 병렬된 거죠. 됐어요? 다음. 자, 에디터는 편집자. Select가 뭐예요? 선택하다죠? 그럼 selection을 선택한 것 이런 거야. 자, article도 기사예요, 기사. 그렇죠? 신문 기사 할 때. 자, 그러면 어떻게 돼? You will also gain access to our editor selections of the best article. 자, 너는 또한 편집자의 최, 최고의 기사의 선택본을 선택본에 접근을 얻을 것이다.
너는 또한 편집자의 최고의 기사의 선택본에 접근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편집자가 뽑은 최고의 기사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join today, 오늘 가입하세요. 자, 아까 sincerely처럼 이게 yours 하면은 뭐 당신에게 드립니다 뭐 이런 거야. 드림 정도야, 알겠죠? 예, 관용적으로 쓰는 거예요. 자, 투어타이즈 팀이 드립니다 이거죠. 그래서 목적은 잡지 온라인 구독을 권유하라고. 됐죠?